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진엔딩 한번 진엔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모든 조건이 충족이 된 상태예요. 진엔딩 트리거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제 최종 보스를 처치한 이 문을 통과하면 진엔딩이 나온다. 한번 가보죠. 자, 바로 북인액성의 이 문인데, 자, 들어가기 앞서서 최종 점검. 자, 윤회의 고리 중생, 이 고리 두 개를 합쳐서 만든 이 윤회의 고리 중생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사용하지 않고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 문을 통과하면 진엔딩이 나온다. 그리고 다른 조건도 이미 다 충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조자룡, 백, 그 백포노인 조자룡 엔, 어, 퀘스트 끝까지 해서 조자룡도 쓰러뜨렸고, 하유자랑 그 다음에 방요 퀘스트도 모두 클리어가 된 상태. 그리고 집념의 신마도 처치해서 어, 윤회의 고리 중생도 완성이 됐다. 자, 한번 진엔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메시지 없어지고 가자. 환몽세계 진입으로 막혔네요. 예, 문구가. 노멀은 이제 현실세계 진입이었는데 한번 가봅시다. 이 문에 들어서면 다시 돌아올 수 없습니다. 계속 하시겠습니까? 진엔딩 갑니다. 음, 여기까지는 똑같네, 노멀이랑. 근데 아마 이제 다음 나오는 영상이 달라질 거예요. 꿈처럼 현실처럼. 눈을 떴어요. 하유자랑, 어 잠깐만, 방요가 아니고 누구죠?
以后便再不分离了。
여동생인가? 죽었다던? 역시 우화병은 사라진 것 같고.
一切 Wuchang，皆有常，终是幻梦一场啊！哈哈哈哈哈！
아, 비슷한데 그냥 저게 다르네. 저 앞에 바람개비 돌리는 소녀가 백옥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방요는 아니고
雨退日落，风消尽微波，而大海慢慢 斑驳，散纸和谈结果。
어쨌든 요게 진엔딩인 것 같습니다. 일단 모든 조건 충족한 상태에서 통과해서 봤던 엔딩이니까. 영상 자체는 짧은데 어, 내용에 대한 해석은 좀 찾아봐야 될 것 같고,
往事如梭，怎 解救沉默？
그 초반부터 계속 언급되던 게 주인공이 이제 백씨 가문의 장녀죠.
一张心事生命歌，我曾来过。
장녀. 장녀고 자매가 있었는데 이름이 백옥이요. 근데 걔가 죽었어.
风车声索索，光阴如昨，世事本难测，没有如果。
그래서 걔를 살리려고 주인공이 어, 굉장히 고군분투했던 내용인 것 같고, 그 백씨 가문에는 어, 아들이 이제 나중에 추가됐는데 그 아들은 얼마 안 살고 죽었고, 그 얘네 주인공 아버지가 어떻게 그 아들을 살려보려고 하다가 요괴를 만들어 버려서 가문이 또 망해버렸죠.
欲求欲不得，水去 香消终是火。
그, 그, 그래서 남동생도 직접 처치했고 주인공이.
只作离歌，故梦皆不舍。
근데
世人终成错，念念不 忘，飞蛾扑火，难弃难割，追忆成心魔，无人敢蹉跎，明知不可，但求片刻，最是生死离合。
일단은 저 앞에 바람개비 돌리는 소녀가 백옥이 여동생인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번엔 진엔딩이니까 한번 스태미너를 끝까지 그냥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猜不透这命数轮廓。空听闻回响，与岁月未央，月圆却皆是模样，何为谈愁？
개인적으로는 되게 재밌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灯下潮落潮涨，潮 恨影流光，又何 必一生 去拼旧 时的伤？
게임. 어, 뭐 간단하게 얘기해보자면 최근에 뭐 소울라이크 게임도 많이 했고 액션 게임도 여럿 했는데, 어, 이 게임 어, 세간의 평가보다는 직접 플레이를 했을 때 느낀 어, 평가는 좋습니다.
回首皆虚妄，因果终有偿，生死两茫，执念成网，难却难了，聚散梦一场，断念别相忘，算尽时光，数尽跌宕，万般化作一生命运无常。
하이라이트 부분이니까 여기 좀 지나고 얘기할게요.
所向不用。落雨倾诉回响，莫彷徨。
여기에도 칼 꽂혀있나? 어? 여기는 칼이 아니네요. 이거 신단이잖아. 칼이 아니고 신단이 있네. 음. 노멀은 약간 뭐 현실 세계 뭐, 뭐 이건 약간 현실이 아닌가 봐, 여기는.
不提不脱，不分
자, 어쨌든 게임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왔어요.
扑空落，因 果难免对错。
예, 액션 게임으로서 뭐 소울라이크 게임으로서 예, 충분히 할 만한 게임이고 생각보다, 아, 그러니까 세간의 평가보다는 좋은 게임입니다.
烟 火
예, 최근에 뭐 피해 거짓, 그 다음에 뭐 스텔라 블레이드, 카잔, 엘든링, 뭐 엘든링 디엘씨, 피해 거짓 뭐 디엘씨, 그 다음에 검은 신화왕공 등등 뭐 최근에 좀 유명하다 싶은 뭐 액션 소울라이크 게임 다 해봤는데, 예, 이 게임도 거기에 그렇게 많이 뒤지지 않은 게임이에요.
半了，可知为何？是我。
예, 저는 개인적으로 한 팔십 점에서 팔십이 점 정도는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게임이 나름 공을 많이 들인 그 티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맵이 그 필드가 상당히 좀 지적, 어, 그 악의적인 그 조, 뭐야 그 배치가 많고 좀 힘, 그 여기까지가 끝이야? 아니군요. 악의적인 배치가 많고 뭔가 뭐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스트레스 받는 요소들이 좀 많아요. 근데 어차피 소울라이크 게임을 선택했으면 다 그 정도 각오를 하고 게임을 한 게 아닌가 싶거든요. 애초에 좀 매콤하고 좀 어려운 맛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최근에 이걸 바꿔 생각해보면 어, 최근에 소울라이크 게임들이 많이 나오면서 보스전에 집중을 한 반면 필드는 굉장히 편의성을 좀 추구하면서 좀 뭐랄까 이전 소울라이크에 비해서 좀 이렇게 좀 되게 좀 쉽게 쉽게 진행할 수 있게끔 맵을 배치하는 게 많아요. 그리고 그 대세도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건 호불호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다고 여기 이 필드가 막 못 만든 건 아니에요. 의도적으로 오히려 뭐 다크소울 원, 투나 스콜라의 맛을, 그러니까 고전 그 소울라이크 맛을 추구한 것 같은데, 근데 오히려 그 어려운 필드랑 그, 그 다음에 긴장을 전혀 놓칠 수 없는 그런 필드 구성이 이게 의도적으로 이렇게 배치를 한 거라고 보고, 그 부분을 이제 그거에 대해서 호불호를 이제 느낄 수 있는 부분 영역인가 보고, 아 이게 노래가 크니까 자꾸 내 말이 막 꼬이는데, 그래서 맵이 유기적으로 얽혀 있어요. 연결이 다 돼 있고, 쇼컷 같은 거 보면은 이 맵 저 맵이 다 연결이 돼 있단 말이지. 그런 걸 봤을 때 맵 구성 자체는 굉장히 좀 허투루 만든 건 아니다. 예. 그리고 워낙에 또 이런 게임 또 많이 하고, 오히려 또 소울라이크 게임 할 때는 어느 정도 마음을 많이 내려놓고 게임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뭐 불의의 사고를 당한다던가 좀 어이없는 거를 당해도 그냥 아, 또 그지 같은 거 배치해놨네, 그래서 그렇게까지 막 크게 스트레스 받거나 막 화를 내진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어차피 이런 류의 게임은 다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보스 같은 경우에는 보스 레벨의 편차가 좀 있긴 해요. 난이도와 편차. 그러니까 초중반 진행하다 보면 갑자기 이제 보스 난이도가 들쭉날쭉한 부분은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그 반면 어, 한 이십에서 삼십 마리 정도의 보스가 있는데 다 거의 다 틀려요. 패턴이 다 틀리고 그 보스 공략, 아니 보스의 그 뭐랄까 종류가 다르다, 다양하다는 거지. 보통 이런 소울라이크 게임이나 액션 게임, 뭐 갓 오브 워도 그렇긴 한데 이 보스 몬스터가 굉장히 이제 모션 중복이 많습니다. 예, 그리고 돌려막기가 많아요. 예, 지금 앞서 말한 카잔, 뭐 스텔라 블레이드, 뭐 검은 신화공도 그렇고 보스 모션 돌려먹는 애들이 무조건 있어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멸, 아, 명말에는 거의 없어요. 제가 같은 종류의 보스를 거의 못 봤어요. 네, 그래서 보스전이 오히려 더 재밌고 잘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게임은 호불호가 갈릴지언정 못 만든 게임은 아니라고 봅니다. 예, 신경 많이 쓴 게임이고, 그러니까 호불호가 갈리는 영역은 명확히, 그러니까 뭐 최적화 같은 거는 당연히 욕을 먹을 그 부분이에요. 뭐 검은 신화공도 마찬가지였고 최근에 몬스터 헌터도 그렇고 최적화가 안 된 거는 당연히 이거는 뭐 호불호 영역이 아니고 그건 당연히 이제 잘못 만든 거지. 근데 그거를 제외하고 게임 자체만 놓고 보면 어, 이 게임은 이제 필드의 그 화투볼과 화투볼 사이가 길고 그 다음에 악의적인 그 맵, 그 몹 배치나 뭐 유저를 일부러 뭐 한번 매기려고 하는 그런 구성, 이런 것들이 받아들이기 나름이에요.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호불호의 영역이라고 보고, 보스전도 그, 그러니까 전투를 하다 보면 그 부분이 상당히 당, 어, 많이 공감하실 부분이, 캐릭터가 누우면 일어나는 속도가 너무 느려. 그래서 누웠다가 일어나서 한번 눕기 시작하면 내가 이제 하고, 하고자 하는 공략이 꼬여버려. 거기서 굉장히 당황하게 되는데 거기서 복구하기가 어렵지. 그 다음에 물약 먹는 속도가 많이 느리다. 근데 이 게임이 애초에 그렇게 설계가 된 게임인 것 같아. 물약 먹는 속도랑 그 다운에서 일어나는 속도에 뭔가 개선이 있다? 그럼 보스전이 엄청 쉬워질 겁니다. 네, 제가 하면서 느낀 건데 보스 패턴은 다양한 편이긴 한데, 자, 제가 간단하게 얘기해 볼게요. 엘든링만 보면 첫 번째 보스의 멀기트 엇박이 미친 수준이에요. 그리고 프롬 소프트웨어 게임의 보스들은 엇박이 없는 애가 없어요. 그러니까 엇박, 정박, 엇박도 엇, 엇박, 엇, 엇, 엇박, 엇정박 뭐 이런 식으로 박자를 막 지 맘대로 갖고 놀아요. 그래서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거기는. 근데 여기는 정직해. 엇박이 별로 없어요. 근데 대신에 물약 먹는 타이밍 느린 거랑 일어나는데 stand-up 느린 거, 요걸로 난이도를 맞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보스 설계나 전투 설계는 엘든링이 더 낫죠, 당연히. 그쪽이 더 잘 만든 건 맞아요. 근데 약간 설계 자체가 좀 다르다, 방향성이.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뭐 엘든링은 일단은 뭐 오리지널 본가 맛이라고 하니까 일단 빼고 얘기하자면 검은 신화오공, 카잔, 그 다음에 스텔라 블레이드, 뭐 피해 거짓, 네, 명말 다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검은 신화오공이 제일 잘 만들었어요. 네, 가장 그러니까 최적화를 제외하면 게임적으로 검은 신화공이 제일 우수했다고 보고, 개인적으로 검은 신화공은 한 팔십칠, 팔 점 정도 줘야 되지 않나. 그리고 스텔라 블레이드는 뭐 약간 그 서양에서 일부 웹진들의 피씨에 대한 뭐 좀 잘못된 리뷰 그런 걸 제외하면 한 팔십, 한 오, 육 점, 카잔은 한 팔십삼 점, 네, 피구라가 한 팔십, 한 사 점, 그 다음에 명말도 저는 팔십일 점 정도, 팔십일, 이 점 줘야 된다. 그래서 소울라이크나 액션 게임 좋아하시면 이 게임도 충분히 해볼 만한 게임입니다. 예, 세간의 평가와 다르게 직접 해보신 분들은 다 아마 괜찮은 게임이라고 평가할 거예요. 예, 생각보다 괜찮은 게임입니다, 이거. 자, 그럼 여론에 휩쓸려가지고 이 게임 그냥, 그냥 같이 이렇게 휩쓸려가지고 이렇게 비난하거나 까지 마시고 일단 한번 해보세요. 근데 만약에 취향이 안 맞다, 호불호가 나 안 맞는다, 그러면 그냥 접으시면 돼. 어차피 게임 패스에 올라와 있는 게임이라서 저렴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마 높은 타율로 액션이랑 소울라이크 좋아하시면 이 게임도 재밌게 아마 끝까지 플레이하실 겁니다. 예, 못 만든 게임 아니에요. 칠십 점대 게임 아니고 한 팔십 점은 무조건 줘야 되는 게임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판매량도 꽤 잘 나와서 디엘씨나 후속작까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앞서 했던 게임들보다 약간 한, 아, 영 점 오 단계 아래이긴 한데 그래도 이 게임 잘 만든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명말 공허의 깃털 진짜 뭐 지금까지 열심히 플레이하면서 모든 네 가지 엔딩을 다 봤죠. 자, 이후에도 또 재밌는 게임 만들어주길 바라면서 명말 공허의 깃털 플레이는 여기에서 최종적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